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요즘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된 G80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세요. 예, 아무래도 이제 가을이 됐고 뭐 이제 날씨가 하늘이 너무나 맑고 또 단풍 시즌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 팀장이 오늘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된 G80 한 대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제가 좋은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정말 무던히 노력을 하는데, 고객님들 중에 이제 영상 늦게 보셔서 차량 선점하지 못하시고 조금 실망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시거든요. 뭐 불과 어저께 그저께만 해도 3분 차이로 우리 고객님, 구매하신 고객님 알고 계실 거예요. 3분 차이로 한 분은 구매를 하셨고 한 분은 구매를 하지 못하셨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쉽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훨씬 더 쉽게 상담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은요, 파노라마 썬루프 포함 총 옵션이 620만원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620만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 우리 고객님들께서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 생각하시는 고객님이라면 아주 구미가 당길 만한 그런 차량이겠죠. 일단 보시면은요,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스마트 센스팩. 이 차량의 등급을 말씀 안 드렸네요. 이 차량의 등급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 많은데 거기에 추가 620만원. 아주 좋은 차량이죠. 말씀드린 스마트 센스팩. 어라운드 뷰는 뭐 당연히 기본이고요. HID 헤드램프도 기본 적용. 야간 운전하실 때도 너무나 좋습니다. 19인치 크로밀. 오, 아주 깨끗하죠? 여기 아주 약간의 스크래치 있어요. 정말 생활 스크래치 아주 약간. 타이어 tread는 가만있어 봐. 이거 엄청 엄청 많이 남았는데요. 한 70, 80% 정도? 아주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 말씀드렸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고객님들 너무나 원하시지만 매물이 많지 않은 그런 옵션이죠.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된 G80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옆쪽 한번 사이드 싹 볼까요? 단차가 있을까요? 단차? 단차 한번 찾아볼까요? 단차 없어요. 단차 없어요.
이 차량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도 아주 깨끗하고, 아, 여기도 아주 약간 있네요. 여기도 아주 약간. 예. 뒷바퀴 타이어 tread는 더 많이 남은 것 같기도 하고요. 한 80% 이상? 예, 뭐 타이어 걱정은 일단 예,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3.3 H트랙 전자식 4륜, 예, 전자식 4륜이 또 추가 적용된 차량. 지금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옵션 다 들어갔죠. 좋아하시는 옵션 세 가지. 스마트 센스팩, 전자식 4륜, 파노라마 썬루프. 좋아하시는 옵션 다 들어갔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니까 전동 트렁크 기본. 예, 이 부분 편리하게 쓰시면 되시고, 트렁크 공간 아주 넓고요. 침수 흔적 보셔야죠. 자, 침수 흔적을 또 안 보시면 섭섭하잖아요. 딱 보시면은 침수 흔적, 예, 전혀 없죠. 예, 침수 흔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뭐 이렇게 깨끗한 차량은 뭐 고객님들 이 영상만 보시고 그냥 선택을 하셔도 될 만큼 좋은 차량이에요. 제가 만약에 뭐 침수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 판매를 했다, 뭐 잘못된 행동이잖아요. 100% 취소 환불해 드려야죠. 제가 우리 고객님들을 기만하는 행동, 예, 허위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다, 경찰서 가야 되는 건입니다. 형사건이에요. 예, 그리고 100% 취소 환불해 드린다라고 누누이 누누이 우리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쪽 운전석 쪽 뒷바퀴 휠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 tread 역시 엄청나게 많이 남았고요. 자, 스마트 센스팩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크래쉬 패드 한번 보셔야겠죠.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예, 스마트 센스팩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이 크래쉬 패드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보험사는 이제 자동 적용을 좀 해주는 보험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뭐 그래도 꼭 확인은 하십시오. 최대 7%까지 보험료 확인 할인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 확인을 하시면 놓치실 일이 없겠죠. 그리고 시트 한번 볼까요? 시트 보시면 주름 아주 약간밖에 없어요. 예. 뭐 가죽 시트니까 주름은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인 건데 정말 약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도어 트림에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죠? 아주 깨끗하죠? 차 상태 너무나 좋아요. 요즘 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많이 찾으시는 또 다크 그레이 색상이잖아요. 다크 그레이 색상과 파노라마 썬루프 아주 잘 어우러집니다. 아주 차가 이뻐요. 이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쁜 외관을 가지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중앙 센터 fascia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9.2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교통정보까지도 이렇게 제공을 해 드립니다. 예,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또 좋은 점은 이 보시면은 이렇게 날씨 정보를 또 제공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또 어떤 고객님은 아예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장거리를 가실 때, 예, 뭐 예를 들어서 장거리로 여행을 어디를 가신다라고 했을 때, 이거 너무 많이 갔네. 예. 뭐 부산을 간다라고 하시면은 부산의 날씨가 지금 어떤지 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날씨 정보를 미리 알고 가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이 차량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G80 차량 4m 99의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를 통해서 훨씬 더 쉽게 편하게 주차를 하시면 좋으시겠죠. 예, 기본 옵션이라는 건 말씀드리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자, 이 차량이 제가 최초 등록일 말씀 안 드렸습니다. 최초 등록일 2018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모델이에요. 2018년식의 모델은 약간 개선된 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죠. 이 부분 보시고서 아, 내 차는 개선형의 G80이나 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DVD 플레이어, CD 플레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렉시콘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죠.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아직까지도 우리 고객님들 중에 CD 플레이어를 상당히 아쉬워하시는 고객님들 계시거든요. 이 차량 CD 플레이어, DVD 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IS, 예, 우리 고객님들 통풍 열선 시트 전부 다 같은 라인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손 동선 짧게, 예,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예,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1만 3,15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G80 차량은 이제 5년 10만 km까지 제조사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제 제조사 보증은 끝났습니다. G80의 하드웨어는 정말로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는 그런 차량이에요. 마음 편안한 차량입니다. 뭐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고요. 그래도 찜찜하시죠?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예, 부품에 대해서 보험사 보증해드리니까 정말 걱정 안 하시고 차량을 선택을 하셔도 되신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또 이제 스마트 센스팩, 예, 스마트 센스팩 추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스마트 크루즈, 예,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이마만큼 편리한 옵션이 없으시고요. 자, 전방 충돌, 예, 긴급 제동이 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마만큼 안전한 옵션이 없겠죠. 예, 너무나 좋은 옵션 스마트 센스팩 추가 적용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자, 상단 보시면 HUD, 예, 스마트 센스팩과 어떤 안전함으로는 이제 양대산맥, 예, 앞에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기 때문에 정말로 안전한 옵션이에요. 예, 장거리 운행할 때는 더더욱 안전한, 예, 그런 옵션이죠.
자, 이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작동 상태 너무나 좋죠. 썬루프 이렇게 개방하시고 예, 맑은 하늘 보시면서 여행 가시면은 기분이 너무나 상쾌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보신 것처럼 너무나 훌륭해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에서 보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개방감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에서 보는 파노라마 썬루프, 와, 정말 좋아요. 예, 기분이 정말 상쾌해진다. 예, 앞좌석보다 뒷좌석에 앉았을 때 기분이 상쾌해진다라는 느낌은 더 크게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 만큼 개방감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뛰어나요. 자, 이제 시트를 좀 한번 볼까요? 시트 보시면은요, 주름이 거의 없죠. 뒷좌석 시트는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시트 상태 A급이라고 보시면 되실 정도로 시트 예, 아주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다기능 armrest, 대형 세단이잖아요. 다기능 armrest가 있어줘야 돼요. 다가올 겨울에 너무 유용한 뒷좌석 열선 시트, 후면 전동 커튼, 햇빛 강할 때 아주 좋죠. 이 후면 전동 커튼과 함께 이쪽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예, 요거 적용되어 있으면은 프라이버시, 예, 우리 고객님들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요. 강한 햇빛에서 사이드 쪽도 보호를 받으실 수 있죠. 사이드 쪽도 자외선 보호, 뒤쪽 후면 전동 커튼 통해서 뒤쪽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으니까 오디오 음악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너무나 편리하겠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예, legroom도 아주 넓고요. 예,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G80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18년식의 G80은요, 이 조팀장이 너무나 좋아하는 요 로고 puddle lamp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차감 너무나 좋죠. 예, 로고 puddle lamp 아주 이뻐요. 예. 자, 오늘 이제 이 차량, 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2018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었습니다. 620만원에 추가된 옵션이 있어요. 전자식 4륜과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팩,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정말로 옵션의 어떤 황제까지는 아니고 한 왕자 정도? 예, 그 정도 되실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3천 킬로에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된, 예, 그런 차량이었죠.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차량 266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예, 시승 약속하시고 오셨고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좋으시겠죠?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판매했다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항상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